나 무적 줄 거임?
어,
우리 일 피 딜컷 했나?
어.
이봐.
Bind 걸게.
넌 앞에.
무적 이제 끝나. 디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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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디커.
냅다 도망가.
어, 저 영 점 영 점 오 퍼센트예요.
뭐야, 누구야?
내가 봤는데 응용님이 때리던데?
저는 저렇게 세지 않습니다.
응용님이 제일 센데 무슨 소리였어요, 여기서.
응용님이 대빵인데?
예?
아이고.
응, 좀 사퍼. 조심해.
어, 쇼도 한번 묻혀야 되는데?
음, 됐어, 됐어.
어, 쇼도 한 번에 영 점 일 퍼센트씩 까인다, 야.
야, 영 점 이 퍼센트 남았어.
<laughs> 이제 쇼도 한 번 하면 끝이야.
이거 그 항아리 칼고기 게임 아니에요, 이거?
하지 마.
그렇다고 쇼다를 어떻게 안 해?
아, 하지 마, 그냥. 괜찮아.
그냥 엎드, 엎드리면 되죠, 뭐.
음,
저 원래 파티에 쇼다 없었어요.
에?
엎드리고 있어.
제가 있잖아요.
나 영 점 일 퍼센트 되면 진짜 무서워.
살려줘.
죽는다, 죽는다, 죽었다, 이거. 어?
<laughs> 씨발, 애도 나갔다.
<laughs> 해도 안 받았네.
자꾸 이쪽으로 걸리겠어. 내가 만만한가? 우리 언제 넘어가?
사십 초 남았어, 아직.
그러네. 미래가 왜 이렇게 많이 나와?
영 점 일 퍼센트, 영 점 일 퍼센트 누구야?
아, 이거 발라딤이다.
나 오른쪽에 있었는데 무슨 소리?
동영님이다.
그러니까.
저 왼쪽에 있었는데.
이거 그냥 노바 걸면 바로 뒤지겠는데?
<laughs>
이거 십오 초 남았을 때 들어가자.
저 이제 십오 초.
나 이십 초.
저도 이십 초.
Bind 좀.
어휴.
아, 존나 무서웠네.
너 근데 리레가 아직 오 초인데.
어이, 괜찮아, 괜찮아.
아이, 충분, 충분.
<clears throat>
무서워.
레이저?
레이저. 맞다. 아니, 갈게. 남배 무적이야.
적!
내가 이거 이길게.
아.
무적 끝났어.
이어져.
이었어. 레이저.
레이저? 레이저.
레이저.
아, 너무 빼고 와야겠다. 뭐야?
존나 세다. 일곱 대 이만큼 까는 거야?
레이저, 아우씨. 존나 멀리 있었네.
나한테만 지랄이야.
레이저. 한번 빼야겠다.
빼시면 안 될 것 같은데? 그때?
난 뺐어. 레이저.
어, 이제 패턴 와요?
음. 오른쪽.
세렌!
아, 사신가 안 보여, 잘.
아, 씨발, 이게 왜 맞아? 일 타.
그때 삼십 초.
아.
십, 십, 십 초. 김밥 올려. 남배 부적. bind 갈게.
야. 오바밍.
그,
보여줘요.